안녕하세요, 안소땡입니다. 오늘은 제가 썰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썰은 제 썰이 아니라 저의 구독자님의 썰을 가지고 왔는데요. 썰 보내주신 구독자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한 화장 있잖아요. 연한 화장을 하면서 썰을 풀어보려고 하는데 정말 제 손으로 연하게 화장하는 건 거의 몇 년 만이라서 잘 될지는 모르겠거든요. 하지만 한번 해보겠다. 오오오. 일단 연한 화장을 하기 위해서는 렌즈를 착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에 투명 렌즈도 없기 때문에 그냥 생눈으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썰을 읽으면서 제가 화장을 할 건데 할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지만 멀티를 뒤지게 못해가지고 Let's go! 때는 바야흐로 작년 이맘때쯤 대학 신입생이던 저는 만개한 벚꽃나무를 보면서 나도 사랑이란 걸 하고 싶다고 생각하던 때였어요. 이 시기가 그런 시기죠. 저도 그랬었고 하지만 대학 때 연애는 못했지만 저도 이 느낌 뭔지 압니다. 풍성한 벚꽃들을 보면은 아, 나도 모르게 설레잖아. 몰라. 그때는 왜 이렇게 도파민이 터지는지 나도 모르겠어. 제가 듣던 교양은 지정석이었고 저는 맨 뒷줄 맨 끝자리였어요. 왜인지 모르겠지만 여자는 저밖에 없었고요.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다녔는데 3월 말쯤 제 바로 옆자리 남자분이 혹시 책 PDF 공유해줄 수 없냐고 물어본 이후로 저도 모르게 의식하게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있잖아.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저는 약간 사람을 볼 때 외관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처음 딱 이렇게 그 사람을 볼 때 외관을 진짜 많이 보는데 외관이 좀 뭔가 내 스타일이야. 근데 그런 사람이 나한테 말을 걸어. 그러면 뭔가 나도 모르게 그 사람한테 신경이 쓰이게 돼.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얼빠기질이 있어가지고 PDF 공유해드리면서 에어드롭으로 할까요? 했는데 잘 모르신다고. 어? 잘 몰라? 에어드롭 하시는 방법을 모르신다고? 오케이, 일단 오케이. <laughs> 어찌저찌 전화번호 교환을 하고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전화번호 교환을 했다고? 굳이 카톡 아이디 그걸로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전화번호 교환을 해가지고 그걸 보내드렸다고요? 이건 약간 좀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 약간. 그분은 21학번이셨고 재수하셨는지 나이가 한 살 더 많으신 01년생이셨어요. 키도 180 돼 보이는 slender 체형에 얼굴도 그때 당시 제 취향이었던지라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잖아. 뭐야? 외적인 게 내 이상형인데 그런 사람이 나한테 말을 걸었어. 근데 같은 과야 심지어. 그러면 더 눈길, 내가 말했잖아. 그래. 더 눈길이 가고 의식을 할 수밖에 없다니까. 또 혼자 망상 완전 가득 차가지고 막. 저는 그래요. 구독자님이 그런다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다는 거. 눈썹 그리면서 이거는 도저히 못 읽을 것 같아가지고 눈썹만 얼른 후딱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반팔 흰티에 청바지를 주로 입으셨는데 키 크고 얼굴 작아서 그런지 그것마저 잘 입어 보였어요. 흰티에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거면은 그냥 그렇게 심플하게 입었는데 잘 어울린다? 그러면 그거는 진짜 누가 봐도 훈훈한 비주얼 아닐까, 누가 봐도 괜찮은 스타일의 사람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잠시 아주 살짝 해봅니다. 수업 때도 가끔 교수님께 질문하는데 똑똑하시고 멋있는 <laughs> 분이었어요. 제 이상형 중에 똑똑한 사람도 있거든요. 콩깍지가 씌이셨네. 약간 좀 씌이신 것 같은데? 콩깍지가? 근데 저도 약간 한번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들기 시작하면은 밑도 끝도 없이 저는 빠져들거든요. 약간 금사빠 기질도 제가 있는데 그 금사빠가 엄청 오래가요. 끝잡을 수 없이? 뭐야? 이렇게 뭐라 하지 그거를? 끝도 없이? 어쨌든 끝도 없이 그게 완전 파고드는 스타일이어서. 아 근데 약간 모든 여성분들이 약간 그런 기질이 있지 않나? 하여튼 선배가 먼저 PDF 보내줘서 고맙다며 말만 그랬는지는 몰라도 밥 사주시겠다고 하시면서 선톡하셨고, 이후로 과제 어려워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등 수업 관련 톡을 하는 사이로 지냈습니다. 아니 이게 수업 관련 톡이에요? 어디에요는 왜 물어봐? 그러니까 왜? 밥 사주려고? 왜 물어보는 거야? 어디에요는? 우리 독자님 딱 잡았어야지. 어디에요? 왜요? 그게 왜 궁금해요? 제가 어딘지 왜 궁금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로잡았어야지. 너 이 새끼 딱 걸렸다 하면서 딱 잡았어야지. 저 어디에요를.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제 반대편의 선배 옆자리에는 쭈루룩 선배랑 친한 사람들이 앉았었어요. 뭐야, 이 선배가 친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네 그러면? 친한 사람이 있었는데 왜 굳이 우리 독자님한테 그런 과제 그런 거를 물어봤을까? 왜? 그러니까 내가 친한 사람들이 없었으면 몰랐겠어. 없었으면은 뭐 그냥 진짜 자기가 모르니까, 그런 과제 그런 걸 모르니까 그냥 우리 구독자님한테 물어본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왜? 친한 사람들이 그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 구독자님한테 물어봤을까? 그게 참 궁금하네요. 저는 약간 망상증 환자라서 진짜 이런 사소한 거에도, 조그마한 사소한 거에도 딴지를 개걸어가지고 저만의 망상을 막 펼치거든요. 이거 좀 망상 포인트 1이야. 그렇게 제가 선배를 의식한 이후부터 아무래도 선배의 수업 때 행동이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바로 옆자리 다른 선배와 수업 때 허벅지에 손을 올려놓는다든지 책상 위로 손을 포개어 놓는다든지 등 의심스러운 순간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허벅지에 손을 올려놓는다는 거는 이해를 해요. 옆자리에 있는 사람의 허벅지의 위치가 자기가 이렇게 딱 손을 올려놨을 때 진짜 편할 수도 있으니까. 책상 위로 손을 포개어 놓는다고? 책상 위에 손을 포개어 놓는다는 게 그러니까 이거잖아. 약간 이렇게. 그 외에도 다른 선배분하고 오 땡땡대 최고 귀요미라는 등 성인 남자들이 주고받을 만한 대화인가 싶은 것들과 선배가 한 번도 여자와 같이 다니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그 선배분이 약간 여사친을 굳이 만들어야 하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신 선배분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굳이 여사친을 왜 사귀지? 이런 사람의 입장일 수도 있잖아? 그리고 연한 화장이니까 오늘은 속눈썹도 아예 안 붙일 거고 제 그냥 속눈썹 이걸로 할 거거든요. 분명 남자들과는 우르르 많이 몰려다니시는데 그러니까 약간 여자의 좀 뭐랄까 공포증? 여자를 무서워한다 이런 게 아니라 아니야. 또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번호도 교환하고 카톡도 하고 어디에요? 막 이런 거 물어보고 이런 거 보면은 또 여자에 대한 그런 공포증은 또 없는 사람 같기도 한데, 결정적인 건 수업 전에 서로 이야기하시다가 제 짝남 선배한테 형 게이야? 이런 걸 말하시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도 약간 그런 걸 느껴서 그렇게 말을 했는지 아니면 약간 좀 장난식으로 형 게이예요? 이렇게 말을 했는지 그 어투가 좀 중요하긴 해. 근데 그렇게 수업하는 거기에서 사람들 다 들리게 그렇게 말한 거는 약간 좀 장난이 섞인 진심으로 말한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진짜 게이면 이런 질문도 안 하려나 싶지만서도 다른 사람들도 제가 느낀 것과 똑같은 걸 느끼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치 맞지. 이 사람 게이다? 라고 단정 지은 게 아니라 혹시 설마 약간 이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한 걸 수도 있죠. 저는 처음에는 부정했다가 나중에는 안 이뤄질 바에는 차라리 게이인 게 낫지 이러면서 점점 즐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래 다른 여자가 가질 바에는 차라리 다른 남자가 가져라 약간 이런 마인드. 긍정적인 분이시네요. 저도 약간 이런 거 좀 닮고 싶어요. 긍정으로 돌리시는 분들의 마인드를 진짜 닮고 싶어요. 저는 그게 안 되거든요. 이게 나에게 가능성이 없어. 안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딱 들면은 엄청 약간 죄책하는 스타일이라서 긍정회로 돌리시는 분들 부럽습니다. 진짜. 풀이 말라야 되거든요. 쌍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 이외에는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 더 다가가도 됐을 걸 싶은 지점들도 있어서 후회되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있잖아. 이런 내가 뭐 좋아하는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뭐 연애를 했던 사람이라던가 그런 사람들한테 후회스러움이 남잖아요. 그러면 그게 더 이게 가슴속에 저장이 돼서 더 못 잊고 약간 그러는 것 같아. 저는 그래요. 아이씨 속상이 돼버렸네. 아 속상 에바띠 속상됨. 그 선배도 저도 기숙사 살았어서 학교에서 우연이라도 보려고 막 엄청 돌아다니고 도서관도 자주 다니고 그랬는데 정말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 이래서 타이밍이야. 제 그 엔남썰 있잖아요. 썰 풀면 맨날 엔남썰이 나오는데 그때도 딱 진짜 번호 따려고 마음 먹고 카페에 갔을 때마다 항상 그분이 없었거든요. 맨날 오다가 그렇게 마음 먹으니까 안 오더라고. 딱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은 가야 돼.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었죠. 사랑은 타이밍이고 사랑은 쟁취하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 카톡 한번 보내보시지. 선배 요즘 학교에서 안 보이시던데 어디세요? 왜 안 보이세요? 제가 마주치려고 할 때마다 도대체 어딜 그렇게 가 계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카톡 한번 날려보지. 왜냐면 그 선배도 막 우리 구독자님한테 카톡 날렸다고 했잖아요. 어디냐 이러면서 그런 식으로 카톡을 보냈었으니까 그냥 우리 구독자님도 나도 안 좋아해. 나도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나도 의식하지 않아. 약간 이런 마인드 장착하고 카톡 한번 보내보시지. 아쉽네요 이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에 영상이랑 지금 이 뒷배경이랑 제 옷이랑 이런 게 많이 다르죠? 이유는요, 영상이 중간에 막바지 영상이 소리가 다 날아간 거예요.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더빙을 하려고 했는데 더빙을 하기에는 내 이 머리가 안 따라가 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차라리 아싸리 다시 찍자. 끊긴 부분부터 다시 찍자 해가지고 끊기기 전에 화장을 해온 상태이고, 보시면 이 쌍액도 여기가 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조금 심기 불편한데 그래도 어떻게 해봐야지. 근데 그 텐션 그대로 그걸 이렇게 유지해가야 되는데 그 텐션을 잃어서 억텐이 나올까봐 조금 무섭거든요. 그래도 한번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교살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찍었는데 또 소리 날아가는 거예요. 또 소리 날아갑니다. 진짜 팬다. 진짜 팬다. 진짜 이번에 진짜야. 진짜 이번에 안 봐줘. 진짜 팬다 너. 저는 반수해서 지금은 다른 대학 다니느라 지금 그 선배 어떻게 지내는지는 전혀 몰라요. 그러면 저희 구독자님은 반수하기 전까지도 그 선배분을 못 만난 거예요? 선배를 한 번도 못 만나고 반수해서 그 다른 대학으로 가신 거야? 이렇게 이런 운명의 장난이 있을 수가 있냐. 앞에서도 말했지만 정말 사랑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진짜로 이게 괜히 이런 말들이 생겨난 게 아니라니까. 그렇지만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제가 1학기 동안 했던 동아리에 그 선배도 2학기 때 들어오셨더라고요. 2학기 추가 모집이 얼마 없어서 2명인가 3명인가 들어왔을 텐데 그중 한 명이 그 선배였던 거예요. 이거 나만 또 망상이야? 이거 또 나만 망상이야? 또? 또 나만 망상인 거야? 추가 모집이 얼마 없었다 이런 거면은 이 동아리가 좀 인기 있는 동아리고 그러면 이해를 하겠거든요? 그래 동아리 뭐 안 했던 사람이라도 인기 동아리라고 하니까 좀 호기심이 생겨서 한번 들어갈 법도 하잖아 뭔가. 굳이 2학기 때 들어왔다고? 이것도 나만 이렇게 또 지금 망상 잡고 지금. 아 뭐 근데 망상이면 어쩔 거야? 망상이면 어쩔 거야? 행복회로 돌리는 거야. 원래 짝사랑은 여러분 행복회로 돌리면서 해야지 그나마 이게 좀 재밌고 좀 있어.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아시잖아. 다들 아시잖아. 그치? 아무래도 고학번이다 보니 동아리 안 하셨고 관심 없어 보였는데 자퇴하면서 동아리 탈퇴하려 보니 단톡에 그 이름이 있는 거 보고 혼자 망상 오지게 돌렸습니다. 망상은 자유 아닌가요? 이게 내가 진짜 망상증 환자라서, 내가 진짜 망상 환자라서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드는 건가? 아 그리고 또 여기서 좀 아쉬운 거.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단톡방에 그 선배 이름 있는 거 보면은 선배한테 한번 톡 해보지. 이렇게 사연을 읽어보면요, 톡을 할 수 있는 기회들, 그냥 이렇게 시시콜콜 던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꽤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선배한테 선배 뭐예요? 뭐예요 선배? 정말 나 따라서 여기 동아리 들어온 거임? 헐, 전 나가는데 어떡해 이런 운명의 장난이.
뭔가 이게 왜 이렇게 자꾸 운명의 장난 같지? 뭔가 이 사연자님의 썰을 읽어보면은 계속 뭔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 조금씩 자꾸 어긋나. 그 선배도 저에게 호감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저 친절한 사람이었던 건지 그리고 정말 게이였는지 이젠 알 길이 없어졌지만 지금도 가끔씩 생각나고 그래요. 되게 그렇다. 누가 자꾸 우리 구독자님이랑 선배분을 중간에서 얘 간다 그럼 너 와. 약간 이런 식? 얘 가네? 그럼 너 와. 약간 요런 식. 얘 오네? 너도 와. 이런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중간에서 장난질 치고 있는 듯한 그런 썰이었어요, 이번 거는. 계속 운명의 장난, 운명의 장난 이러니까 좀 질리시죠, 여러분. 근데 이거를 대체할 말이 운명의 장난밖에 없습니다. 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님 아직 카톡에 선배분이 친구 기록에 남아있으시다면 만약에 우리 구독자님이 지금까지 이 선배가 뭔가 조금 아쉽고 후회스러운 일들이 많아가지고 이 선배가 좀 계속 생각이 나, 문득문득. 그러면 저는 그냥 연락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거든요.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뭔가 뭐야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럼 어때? 뭐 이제 같은 학교도 아닐 뿐더러 마주칠 일도 없을 뿐더러 근데 혹시 모르지, 세상이 좁으니 어디 가다가 마주칠 수는 있겠지만 그때 만나면 안녕하세요 약간 이렇게 하고 그냥 지나치면 되는 거고. 저의 생각은 우리 구독자님이 아직도 그 선배에 대한 아쉬움과 후회스러움이 남아있어서 이 선배가 좀 문득문득 생각이 든다 이런 상황이라면 저는 연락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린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근데 굳이 뭐 그 정도 아니에요. 이런 상태이시면 굳이 뭐 연락할 이유가 없겠죠? 나의 대학 풋사랑 이야기였다. 그러니까 이렇게 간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어봤고요. 엔딩 영상은 그래도 소리가 안 날라가져 있어서 엔딩 영상은 제대로 나올 겁니다. 다시 보러 가시죠. 이렇게 연한 화장이 완성이 되었고요. 너무 어색해요. 지금 제가 하나도 안 하는 스타일에다가 화장도 이렇게 연하게 하는 거 진짜 몇 년 만이어가지고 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라 완성이 되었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썰을 항상 저는 기다리고 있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